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이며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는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으며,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 자신을 살피며 우리를 심판하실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해야 한다는 취지의 글을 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는데, 과연 그런 말씀의 판단에 따라 주님의 심판대 앞에 두려움 없이 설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는가 하는 강한 의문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물음에 대한 답은 아니라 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가 우리 마음속 가장 깊숙이 숨어있는 욕심과 미움과 악한 생각들까지도 낱낱이 다 드러내주는 예리하기 이를 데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흠이 없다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상태로 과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로 들어갈 수 있겠는가 하는 새로운 의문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한 사도 바울의 말이 사실은 공허한 말로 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도울 변호인이 되어줄 수 있겠는가 묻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의문과 염려에 대한 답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먼저 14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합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사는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속죄를 얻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그 제사 드리는 일을 맡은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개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은 레위기 16장에 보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제사장입니다. 그것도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 때나 들어갔다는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있을 때는 아무도 회막 안에조차 있을 수 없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속죄하기 위해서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큰 대제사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무리 크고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속죄의 제사를 드려주는 제사장입니다. 옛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은 매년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의 큰 대제사장은 단 한 번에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위하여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큰 대제사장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큰 대제사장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 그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 모두를 위하여 단번에 속죄하신 것입니다. 그가 드린 속죄의 제물은 바로 당신 자신의 몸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며 죽으심으로써 드리신 제사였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전 인류 역사에 유일무이한 제사를 드리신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래서 큰 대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는 승천하신 이라고 합니다. 그가 승천하셨다는 것은 그가 세상에 내려오셨었다는 말입니다. 그가 세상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올라가 앉아 계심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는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 변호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속죄의 사역을 완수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이기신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곁에서 우리를 변호하고 계시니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가 마지막 날 만유의 심판자로 다시 세상에 오실 때 그의 앞에 설 우리를 위해 그 자신이 변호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이 직접 변호하는데 유죄 판결을 받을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이런 법이 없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동시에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대표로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의 대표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시켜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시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건하게 지키라는 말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의 복음을 굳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변호인은 자기가 변호하는 사람을 잘 알아야 잘 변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모두에 대해 완벽하게 아시고 가장 효과적으로 하나님께 우리를 대변하십니다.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실 뿐 아니라 우리를 한없이 동정하십니다. 그는 우리와 꼭 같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 어떤 시험에도 넘어가 죄를 범하지 않으셨지만 우리가 당할 온갖 시험을 다 아시기에 우리를 가장 적절하게 도우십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본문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가 죄나 허물이나 약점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유능한 변호사와 매우 동정심 많은 판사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무죄 판결과 함께 자유의 몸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전적으로 도우시기 위해 유능한 변호사와 동정심 많은 판사를 대기시켜 놓으셨습니다. 그에게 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온갖 약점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무슨 일에나 최대한의 선처를 받도록 모든 조치를 취해 놓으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의심과 염려의 발이 묶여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면 어리석기 그지 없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본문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소송이나 재판을 받아야 할 일이 있을 때 누구나 두렵고 염려가 됩니다. 잘못한 것 없어도 법정에 나오라고 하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안 가고 싶습니다. 그럴 때 훌륭한 유능한 법조인 한 사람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마음 든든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 마지막 때에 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정죄와 형벌을 면할 특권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완전한 사면을 우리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벽하게 살지 못한다 해도 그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정죄와 형벌은 없습니다. 다만 특별한 은혜로 사면을 바꿔서 다시 죄 가운데서 멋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의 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죄와 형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마땅히 받아야 할 정죄와 형벌을 면제받은 그 감격과 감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감사해야 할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가장 큰 감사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변함없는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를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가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모든 것을 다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며 그를 우리의 주님으로 영접하게 하시고 오늘날까지 그의 말씀 따라 살게 하신 성령의 역사가 또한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해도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금년 한 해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았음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일이 많았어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크고 그를 믿는 믿음보다 더 큰 감사의 이유는 없다고 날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런저런 문제들을 안고 힘들게 살아온 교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고 슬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영원한 삶을 얻었고 영원히 복된 삶을 약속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불투명한 미래 때문에 오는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준엄한 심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나를 위해 유능한 변호사요 동정심 많은 판사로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정죄와 형벌로부터의 완전 사면을 이미 받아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소한 일들 때문에 감사할 줄 모르는 우리가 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어서 늘 불만과 우울과 거친 행동에 사로잡혀 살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해서 복된 매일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딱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큰 감사의 이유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그의 구원의 복음을 굳게 붙잡음으로써 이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는 눈이 바로 떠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세상 만사가 감사의 제목으로 바뀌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각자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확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원수 같은 사람도 친구로 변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속상하던 일들이 우리를 유쾌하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손해본 일이 큰 유익으로 바뀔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감사로 가득 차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의 삶에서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도 감사하고, 숨 쉴 수 있는 것도 감사하며, 걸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길 가다가 넘어지지 않은 것도 감사하고, 넘어졌어도 다리 안 다친 것 감사하며, 다리가 부러졌어도 다시 붙을 수 있는 것 감사하고, 걷기 힘든데 휠체어가 있는 거 감사하고, 휠체어 밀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 감사하고, 팔 안 부러져서 밥 먹는데 지장 없는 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름답게 물든 가을을 볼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비를 맞는 것도 감사하며, 주일마다 교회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는 것도 감사하며, 아무리 감사해도 입 안 부르트는 것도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수많은 교회 중에서 새문안교회 교인된 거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몇 년 뒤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게 될 것을 감사하기 바랍니다. 새 성전 건축하는 동안 피난민같이 광야의 삶을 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담한 새 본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당으로 옮겨올 때 제일 걱정했던 것이 뭔가 하면 이 계단이 하나밖에 없는데 예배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그 한 계단으로 내려가다가 혹시라도 사고 나지 않을까, 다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큰 사건 날 수 있어요. 또 이 건물에서 나가면은 바로 길가입니다. 그 보도가 좁아요. 또 평평하지 않고 비탈졌어요. 겨울철에 눈 오고 얼고 하면 미끄러질 사람, 넘어질 사람, 그래서 다칠 사람 생기지 않을까. 우리 당원들이 그걸 제일 걱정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아무런 사고 없이 지냈습니다. 감사할 일이에요. 그리고 매 주일마다 인상 좋은 목사를 볼 수 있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라고 다 이렇게 인상 좋은 거 아니에요. 자화자찬이 아니라 남들이 하는 소리예요. 제가 어디 가도 듣는 소리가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감사해요. 왜냐하면 교인들이 속썩이고 괴롭히면은 목사의 인상이 이렇게 좋을 리가 없어요. 이 인상은 여러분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감사해요. 교회를 빚어가는 것은 목사지만 목사를 빚어내는 것은 교회입니다. 교인들이에요. 제가 어디 가나 인상 좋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것 다 여러분 덕으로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바로 엊그제 엄청난 테러 사건이 벌어졌어요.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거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로 인한 감사의 이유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감사는 좋은 믿음의 가장 쉬운 표현이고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큰 감사의 이유입니다. 감사주일을 맞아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과 믿음을 확실하게 함으로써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감사의 이유를 발견하지 못해서 늘 불안과 불만과 불평 가운데 살아야 했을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가 우리 삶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게 하시며 그 안에서 참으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드립니다. 하나님, 가장 귀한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저에게 주셨사오니 이 믿음 끝까지 잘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세상 만사가 다 감사의 제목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감사해야 할 이유가 없어서 늘 불안 가운데 불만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로 인하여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만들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